Recording in progress.
이제 상담을 이제 진행할 때 호흡이 곤란해지다가 울 수도 있고, 내담자가 이제 우는 경우가 이야기를 하다가 첫 회기 상담에 오자마자 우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뭐 상담의 중간 정도의 중기 정도, 이게 첫 회기가 아니라 중기 정도에 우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뭔가 뭐 울면서 호흡곤란 울면서 이렇게 우는 경우도 있고, 호흡곤란이 오면서 이런 이제 각각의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제 상담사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첫 회기 상담할 때 내담자가 운다. 그러니까 첫 회기 오자마자 내담자가 와서 그냥 앉았는데 계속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울기만 해요. 이제 이럴 때 어떻게 이제 상담자가 해야 되는가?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운다라는 것은 내담자가 비언어적으로 몸으로 이야기하는 가장 큰 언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로 이렇게 얘기를 상담을 하기도 하지만 내담자가 와서 일단 운다라는 거는 뭔가 말하기도 전에 내 몸이 먼저 던져버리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런 상태다라는 거를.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이제 잘 모를 때는 상담자가 내가 되게 어떤 데 갔는데 그냥 그 사람 앞에 앉자마자 눈물이 쏟아져 나와요. 그럼 우리가 언제 그러던가요? 우리가 쌓인 게 너무 많아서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일 때 그냥 앉으면 눈물이 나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라고 봤을 때 일단은 내담자에게 우는 것이 안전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지금 상담의 구조화도 안 되어 있는데 오자마자 내담자가 하다 보니까 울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울고 나서 내담자가 이렇게 쉽게 말하면 눈물샘이 터져서 울었는데 울고 나서 내담자가 어떤 느낌이 들까요? 아, 이게 상담에 왔는데 내가 나도 모르게 옷이 그냥 홀랑 벗겨져 버린 거야. 그래서 홀랑 벗겨져 버리니까 어떨까요? 너무 창피하고, 그 다음에 내가 왜 그랬지? 선생님이 나를 뭐라고 볼까? 이런 이제 굉장히 좀 수치스러움도 나올 수도 있고 부끄러움도 느낄 수 있고, 내가 뭔가 좀 옷이 벗겨졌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되게 내담자가 당혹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조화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 내담자가 울게끔 허용해 버리는 것은. 그래서 내담자가 먼저 앉자마자 울 때는 재빠르게 상담사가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첫 회기 안에서. 울어도 괜찮습니다.
우리 민들레님이 이미 몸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는 것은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지금 몸으로 이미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당신이 우는 것이 어떤 거라는 것을 상담자가 알려줘야 돼요. 그러면은 그 말을 들으면 어떨까, 내담자가 지금 우는데. 아, 이게 우는 게 잘못된 게 아니구나. 이상한 것도 아니구나. 그리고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울 때 이제 그 우는 것이 울면 안 된다라는 도식이 살아오면서 우리 안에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울면은 혼이 나고 부끄러운 거고 뭔가 내가 잘못됐다라는 내 안에 이야기가 들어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일단 안도감을 줘야 돼요. 그래서 우는 것은 몸이 내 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소리 내서 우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큰 소리를 내서 울어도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민들레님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서 당신이 우는 것에 대한 안도감을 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첫 회기 상담에서는 우리가 우는 것까지 구조화를 안 할 수도 있는데 만약 할 수 있다면 그렇게까지 구조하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 상담을 하다 보면 내가 의도치 않게 울 수도 있고 혹은 너무 화가 나서 분노가 나올 수도 있어요. 나도 모르게 분노가 나거나 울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감정이 나온 겁니다. 이럴 때 당황하지 말고 그 부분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하고 첫 회기 때 잠깐 얘기해 주는 것도 구조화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상담자 우리가 놓칠 수도 있잖아요. 모르고. 그럴 경우는 지금처럼 이야기를 해주면 된다. 그러면 이제 내담자가 내가 살아왔던 삶의 이야기하고 다른 공간에서 내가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거잖아요. 우는 게. 그러니까 이 새로운 경험을 교정적 정서 체험으로 가져가도록 하는 공간이 되도록 하는 거죠. 안전한 공간. 그러니까 이 안전해야 되는데 안전하지 않다라고 느낄 때 우리가 어때요? 부끄러운 거죠. 그러니까 이 안전함을 어떻게 느껴줄까? 괜찮다. 울어도 괜찮다. 소리내서 괜찮다. 그리고 저는 이제 꺼이꺼이 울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울고 나서 이제 상담자가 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좀 이제 울고 나면은 꺼이꺼이 울어도 됩니다 하면은 대부분 내담자들이 이제 어떻게 우시냐면은 이제 휴지를 우리가 울 때 이렇게 건네주잖아요. 휴지를 울어도 괜찮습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휴지를 건네줘. 그러면은 백이만 백 내담자들이 이걸로 자기 얼굴을 이렇게 덮어버려요. 휴지로. 이러고 이제 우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는 걸 보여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우는 것이 창피하다라고 느껴진 거예요. 우리 문화 안에서. 이게 자라나면서 뭔가 우는 것 자체를 혼이 났거나 울면 안 된다라거나 뭔가 이제 어떤 규정된 뭔가의 어떤 틀이라든가 문화적 맥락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는 부분들을 되게 이제 많이 이렇게 해요. 그래서 어떤 내담자의 제스처든지 간에 괜찮습니다. 울어도 괜찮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안정화를 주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울고 났다고 한다면 <gasps> 이제 이렇게 울죠. 울고 나서 이제 있을 때 이제 좀 지금 우시고 나니까 좀 어떻습니까? 하고 이제 좀 심정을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100이며 번 내담자들이 좀 창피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좀 창피하네요. 그리고 좀 쪽팔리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때 이제 이 상담자의 태도가 내담자 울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좀 있으면서 이렇게 있는 태도는 좀 어떻게 보여요? 되게 이제 거리감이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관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그러니까 그런 태도보다 조금 이 내담자가 울 땐 조금 정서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다가가는 게 필요해요. 이렇게 좀 앞으로 몸을 기울인다든가 몸을 조금 더 이렇게 해서 맞아요. 우리가 울고 나면 조금 창피스럽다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대부분이 다 울고 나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이제 내담자들의 보통적인 경험들을 얘기를 해주면 아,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런 것들이 좀 내담자에게 좀 더 안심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한 번도 이렇게 울어본 경험이 아니면 남 앞에서 또 처음 보는 상담사 앞에서 운다라는 게 되게 용기가 필요한 거고 쉬운 그런 부분은 아니셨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민들레님의 이 이야기 속에서, 몸의 이야기 속에서 민들레님 안에 하시고 싶은 이야기, 또 이렇게 보관되었던 이야기, 감추어진 이야기, 드러내고 싶지 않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우리 상담에서 많이 다루고 또 이야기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오늘 아쉽게도 이 시간이 저희가 다 되어서 오늘 이렇게 나누었던 몸의 이야기는 제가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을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그걸 그대로 꺼내어서 함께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까 합니다. 어떠실까요? 이렇게 이제 이 사람이 울었던 그 이야기를 소중하게 내가 간직하고 있겠다. 그리고 이걸 다음 시간에 다루겠다. 만약 시간이 다 되면은, 만약에 시간이 좀 남아있다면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럴 때 좀 어떻게 지금 내담자로서 어떤 느낌이 들까요?
이렇게 상담자가 얘기해주면 자기의 그런 어떤 몸의 이 움직임, 몸에서 나오는 이 움직임이 존중받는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내담자에게는 되게 이제 안전한 그런 그 우는 것에 대한 어떤 상담자의 개입이라고 보아집니다. 근데 이게 이제 공식은 아니에요. 이제 제가 임상 경험상 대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했을 때 내담자들이 안도감을 느끼더라는 거죠. 그때 또 맥락에 따라서 우리가 다른 이야기들로 내담자에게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잘 모를 때는 대체적으로 제가 임상에서 계속 내담자들을 만나고 했을 때 내담자들이 안도감을 느끼더라. 그런 맥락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안아주는 거, 터치하는 거, 쓰다듬어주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고민이 되어지죠. 부분들. 이거는 조금 터치에 대한 부분이니까 조금 좀 다른 맥락으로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